안녕하세요. 아이폰14 옐로우 색상이 나왔죠. 3월 10일부터 사전 예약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아이폰의 노란 컬러는 처음인 것 같아요. 요즘 계절과도 잘 어울리는 색상이죠. 노란 컬러가 너무 예쁜데요. 호불호는 좀 있을 것 같기는 하지만 아이폰 14 구입을 미뤘던 분들은 대부분 구입할 것 같아요. 구입 가격이 궁금하실 텐데요. 쿠팡 와우 회원이라면 카드 할인 10%를 받고 최장 22개월까지 무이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애플케어 플러스도 행사 카드로 결제 시 20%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 아이폰 14 구입을 놓치셨던 분들은 이번이 좋은 기회입니다. 아이폰 14 기본형 모델의 가격은 128기가 제품이 112만 5천원이고요. 256기가는 126만원, 512기가는 153만원입니다. 아이폰 14 플러스 모델의 가격은 128기가가 121만 5천원, 256기가는 135만원, 512기가는 162만원입니다. 자급제로 구매를 하지만 22개월 무이자 할부가 되기 때문에 부담이 줄어들고요. 여기에 알뜰폰 요금제로 사용을 하게 되면 통신사에서 개통하는 것보다 유리할 수 있습니다. 선택약정이나 몇 개월 동안 비싼 요금제를 안 써도 되고요. 22개월 무이자 할부가 되니 무조건 이 기회 잡으셔야죠. 사전 예약 링크는 고정 댓글에 올려드릴 테니 참고하시고요. 이 영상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